안녕하세요 여러분, 조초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정말 좋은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짧고 굵은 방송으로 갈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일단 오늘 할 얘기는 뭐냐면 이제 가슴 안쪽을 어떻게 키우시는지 굉장히 많은 질문을 주셨어요. 가슴 운동, 가슴 안쪽 어떻게 키워요? 이제 이런 질문들을 많이 받아서 이제 운동 영상, 교육 영상을 또 만들어 봤고요. 그래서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어, 광고 빨리 할게요. 아웃사이더처럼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색다르게 광고를 하는 조초예요. 그래서 마이프로틴 삼십오 퍼센트 항상 세일을 하는 거. 그래서 이미 세일이 항상 진행 중인데 항상 뭐 무슨 세일 무슨 세일 뭐 삼십 퍼센트 세일 사십 퍼센트 세일에다가 조초 할인 코드까지 딱 입력을 하면 삼십오 퍼센트 세일을 받을 수 있으니까 아래 링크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그 결제 직전에 조초 JOCHO 치면은 여러분들 디스카운트 추가로 받고 좋고 품질 좋은 그런 보충제들을 싸게 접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인스타그램 조초헬스 팔로우 해주는 거 까먹지 말아주시고 이제 조초헬스 딱 치면 나오니까 그것도 팔로우 해주시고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하셔야 돼요. 되게 중요한 정보를 많이 드릴 거니까 구독하시고 그 다음에 좋아요랑 like, 선좋아요 딱 그 딱 센스예요, 센스. 여러분 알았죠? 사랑하고요. 댓글 달아주시고 그 다음에 수염 여러분들 의견 어떤지 지금 욕 열라 먹고 있어요. 욕 쓰시고 싶으면 댓글에다 수염 어떤지 욕 좀 써주시고 이 주만 더 길러보겠습니다. 자, 아무튼 이제 본론으로 돌아갈게요. 이제 말 천천히 할 거고 여러분들 알아듣시기 쉽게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자, 첫 번째, 그래서 가슴 안쪽에 모으기 좋은 운동 같은 경우는 어느 운동들이 있냐면요. 자, 일단 두 가지 운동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오늘 이 두 가지 운동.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시는 가슴 루틴에다가, 가슴 루틴에다가 이 두 가지 운동을 추가해 보시면 돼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첫 번째 인클라인 이제 머신 프레스인데 이제 side machine press인데 이건 제가 변형을 시킨 거예요. 그래서 많은 선수들이 하는 걸 보고 제가 따라해 봤고, 어? 이거 괜찮다 싶어서 이제 제 루틴에 적용을 시킨 거고요. 그래서 incline machine side press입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냐? 그래서 앉으실 때 사선으로 앉는 거예요. Incline machine press에서 이렇게 앉는 게 아니고 사선으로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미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일자로 미는 게 아니고 사선으로 앉아서 밀면 어디가 집중이 돼? 가슴 안쪽이 집중이 돼요. 그래서 가슴 안쪽이 차주기 때문에 이렇게 가슴 안쪽이 약하신 분들은 이 루틴을 참고하시면 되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사 세트 팔에서 십이 회로 하고 있고요. 뭐 처음에 십이 회로 저중량으로 시작해서 뭐 마지막 팔 회는 이제 좀 고중량 어느 정도 무게 있는 상태로 밀고 있고, 여기서 중요한 거 최대한 천천히 드시는 게 중요해요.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최대한 천천히, 그 다음에 자극을 다 느끼면서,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이게 가슴을 만지고 있어요. 그래서 만지고 있는 게 제가 가슴을 이제 막 만지고 싶어서 <laughs> 만지는 게 아니고 자극 부위를 보는 거예요. 느끼는 거기 때문에 밀면서 내가 이 안쪽 가슴에 힘이 간다 이러면 잘 밀고 계시는 거고, 일반으로 앉아서 하는 건 이제 주로 윗가슴에 자극이 많이 가는데 사선으로 앉아서 밀게 되면은 이 가슴 안쪽에 이제 많이 자극이 간다라는 거고, 그래서 집중을 잘 하셔야 돼요. 여기서 집중 잘 하셔서 미셔야 되고 사선으로 앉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 한번 넣어보세요. 그다음에 두 번째, 머신 플라이입니다. 그래서 많으신 분들이 이제 이 머신 플라이가 이제 한국에 있는 머신 플라이랑은 좀 다른데 그냥 같은 기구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머신 플라이 가서 하시면 되고, 여기서도 이제 마찬가지로 네 세트, 저 같은 경우는 십이 회에서 십오 회 정도 하고 있는데, 어, 주로 되게 천천히 들어요. 저는 이제 무게 들면서 느낀 게, 어, 천천히 드는 게 고중량의 효과를 받을 수 있어요. 저중량으로 고중량의 효과를 받을 수 있는 게 무게를 천천히 들고 정확한 자세로 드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영상 첨부하니까 그거 보시고 자세 따라해 주시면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들어왔을 때 그 이완 수축 같은 걸 굉장히 집중을 하고요. 그 예를 들어서 여기 완전히 이렇게 모였을 때 한 일, 이 초 정도 기다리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따라해 보시고 아마 하시면 완전 가슴 쪽에 자극을 느끼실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하시면 되고, 그다음에 여기서 가장 많이 하시는 실수가 뭐냐? 그래서 그 머신 플라이에다가 무게를 굉장히 고중량으로 두세요. 막 이, 막 완전 두고 그냥 이게, 이게 가슴을 쓰는 게 아니고 막 어깨랑 팔 쓰면서 막 이렇게 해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여러분. 그렇게 하면 안 되고 가슴 운동에만, 가슴에만 다 자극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항상 가슴에 내가 자극을 최대한 줄 수 있는 만큼만 무게로만 들여주시면 돼요. 너무 가볍게도 아니고 너무 무겁게도 아니고 내 가슴에만 자극이 정말 정확하게 갈 수 있는 무게가 여러분의 무게입니다. 그리고 세트 후에 무게를 하나씩 올리면 되는 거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고중량에서, 이제 고중량 같은 경우는 이제 프레스 운동에서 많이 끝내요. Incline dumbbell press, incline Smith machine press, incline barbell press, 뭐 이런 곳에서 저 같은 경우는 주로 많이 하고 있고, 어, 조초형 다 하는 말에서 인클라인 얘기밖에 안 나오네요 이러는데, 이것도 제가 비디오로 다시 한번 만들 건데, 가슴의 팔십 퍼센트가 이제 인클라인, 인클라인으로 형성되는 거예요. 그래서 윗가슴이, 윗가슴이 팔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 윗가슴에 집중을 많이 해야지 가슴이 커지는 효과가 나오니까, 그래서 일반 그런 벤치프레스, 덤벨 프레스보다도 인클라인 위주로 운동하는 게 굉장히 좋고요. 저 같은 경우는 루틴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인클라인 프레스고 인클라인 플라이예요. 그렇기 때문에 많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오늘 운동 영상 굉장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가슴 안쪽 키우는 운동을 이렇게 넣어드렸고, 한번 incline side machine press 같은 경우 꼭 한번 해보세요. 아마 여러분들이 자극도 되게 잘 받으실 거고, 뭐 새로 오신 분들은 어, 오, 이런 건 또 처음이네 뭐 이렇게 느끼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한번 해보시고 어떤지 댓글로 좀 달아봐 주시고요. 저 여러분들 항상 이렇게 도움되는 비디오로 찾아뵐 거고, 앞으로 제 일상생활 이런 것도 많이 올릴 테니까 많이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댓글 달아주시는 거 까먹지 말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뭐 질문 같은 거 이런 거 인스타그램이라든가 이렇게 보내주시면 또 이렇게 좋은 영상으로 만들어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조초헬스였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